우와, <laughs> 대박.
너무 좋은데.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차에서 생활을 해야 되고 밥도 먹고 씻는 것도 휴게소 들어가서 샤워를 해야 되고 뭐 그러한 점이 많이 불편하죠. 항상 앉아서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2시간에 한 번 정도 휴게소나 졸음쉼터 들어가면은 내려서 앉았다 일어났다, 그 다음에 허리, 그 다음에 팔 스트레칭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조그만 차도 아니고 큰 차로 이렇게 졸음운전하다가 사고 나는 거를 많이 봤기 때문에 무섭다라는 걸 저도 느끼지만 저희 집사람도 많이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50이니까 한 25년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장거리 운송하면서 이제 집에 못 들어가는 거, 주말에 들어갈 때도 있고요. 월요일 날 나오면 거의 못 들어가요. 그냥 배고프면 그냥 허기 채워요. 라면하고 햇반은 차에 항상 담아 갖고 다녀요. 그리고 야간 운행할 때 졸음, 가장 큰 게 졸음이죠. 안 되면 5분, 10분 잠깐 눈 감았다 떠서 가죠.
장거리 운행에 따른 피로감, 그로 인한 안전상의 문제 등 정부는 화물차 운전자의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2018년부터 현대차, 카카오모빌리티 등 민간 기업과 함께 화물차 군집주행 운영 기술을 개발해 왔습니다. 그 결과 총 3대의 차량으로 중부내륙고속도로에서 군집 자율주행을 성공하였고 상용화를 위한 운영 서비스도 안정적으로 개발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성공적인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화물차 운전자분들에게 군집주행 기술을 직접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군집주행의 미래 가치와 기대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군집주행의 체험 구간은 남여주 IC에서 북여주 IC까지 약 16km의 구간입니다.
두 분의 화물차 운전자분들은 각각의 추종 차량을 맡아 선두 차량을 따라서 자율주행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이번에 개발한 군집주행 기술을 통해 신규 제작된 대형 화물차 한 대를 포함하여 총 3대의 차량이 일반 구간에서 원활히 합류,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많이 기대가 되고요.
일단은 <laughs> 지금 처음이라 많이 좀 긴장되기도 하고 하는데 재밌을 것 같기도 합니다.
발을 페달에서 떼세요. 손을 핸들에서 떼세요.
자율 군집주행에서 트럭들은 선두 차량을 추종하는데 매우 좁은 차간 간격을 유지하기 때문에 일반 자율주행 기술에 비해 훨씬 고도화된 종방향, 횡방향 제어 기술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기술로 인해 장거리 운전 부담과 피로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화물차 운전자분들은 보다 안전하고 즐거운 근무 환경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카카오 모빌리티는 이용자 친화적인 군집주행 플랫폼 서비스를 적용하였습니다. 군집 차량의 이동 경로를 파악해 군집 대열에 합류할 차량을 연결시켜주고 실시간 교통 상황을 예측해 차량의 합류, 이탈 지점으로 경로를 안내합니다. 이를 위해 카카오택시의 인공지능 배차, 내비게이션 길 안내 등 카카오티에 적용된 모빌리티 기술도 대거 활용되었습니다.
편하죠. 일단 핸들을 놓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laughs>
거리도 짧아졌다가 속도도 냈다가 차선 변경까지 이 앞차만 따라가다 보니까 제가 전방을 볼 수가 없잖아요. 제가 볼 수 있는 화면이 있으니까 그런 면이 좋은 것 같아요.
지난 4년간 우리 연구단의 자동차, 도로, 모빌리티 서비스 기업들이 군집주행을 위해 필요한 기술들을 개발하였으며 군집주행이 안전하게 활용될 수 있도록 정부의 제도적 기반 마련을 제시하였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성과를 토대로 군집주행 상용화를 체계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향후 군집주행 기술 개발이 완료되어 보편적으로 활용하게 된다면 화물차 운전자들에게 지금보다 더 편안하고 더 안전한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며, 또한 교통사고를 많이 줄임과 동시에 교통 흐름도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